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이동욱 회장님이 저한테 카톡으로 영상 하나를 보내주셨어요. 조나단 목사님이 이동욱 회장님에 대해서 인격살인하는 내용입니다. 그걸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이어서 보시길 바랍니다. 어, 마음이 참, 참 그래요. 참 그래요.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저렇게 모욕 줄 수가 있을까? 목사님이 장로님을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안타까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어, 처음에는 조나단 목사님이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전에도 제가 문제 제기를 할 때 전광훈 목사님 주변의 측근들 좀 잘 좀 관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주변의 측근들 때문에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사람이 모여야 되는데 또 선한 영향력이 더 커져가야 되는데 이게 자꾸 차단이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일이 막 불거질 무렵에 전광훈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조나단 목사님은 본인이 시키는 것만 한다고. 아, 충격이었어요. 조나단 목사님은 본인이 시키는 것만 한다고. 그러면은 결국 조나단 목사님이 문제가 아니라 전광훈 목사님이 문제이신 거죠. 본인이 시키는 것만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그러니까 이제는 전광훈 목사님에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수하신 거예요. 진짜 실수하신 거예요. 어, 이동욱 회장님이 백신 패스 반대 집회를 늘 여는 그곳에 차로 막아놓은 거 잘못한 거예요. 전광훈 목사님 추종자들, 또 그 교회 전도사라고 하는 사람이 마이크 빼갖고 또 훼방을 쳤던 거 잘못한 거예요. 이때 미안하다, 잘못했다 한마디만 했으면은요, 지금처럼 상황이 나빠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동욱 회장님을 잘못 건드렸어요. 제가 주변 사람들 보고 그랬어요. 진짜 이건 자기 무덤 판 거다. 왜 잘못 건드렸다고 생각하느냐? 이유가 있어요. 먼저는 이동욱 회장님을 존경하고 따르고 협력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국민들 중에 상당한 수가 이동욱 회장님을 지지하고 격려한다는 겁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등 돌리게 생겼으니까 자기 무덤 파는 거죠. 얼마나 손실이 큽니까? 얼마나 타격을 많이 받는 겁니까? 왜 그렇게 손해볼 행동을 할까? 정말 납득이 잘 가지를 않아요. 자, 또 하나, 이동욱 회장님은요, 어, 그게 물론 사람이 아닙니다. 공격한다고, 어, 찍어 누른다고, 함부로 막말한다고, 또 떼거지로 달려들어서 공격한다고 겁을 집어먹고 몸을 사릴 뿐이 아니라는 거예요. 소신도 있고요, 용기도 있고요, 어, 뚜렷한 목적의식도 있기 때문에 그냥 수그러들고 꼬리 내리고 겁을 집어먹고 도망가고 그럴 뿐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잘못 건드린 겁니다. 세 번째로 이동욱 회장님은요, 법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능하다는 겁니다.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으로서 법적인 소송 얼마나 많이 겪었겠습니까? 거기서 갈고 닦아진 솜씨와 실력이 있단 말이에요. 광화문 광장에서 예배를 인도하느라고 목숨을 걸었잖아요. 이때 서울시에서 계속 허락을 안 해줄 때 법정 투쟁을 벌여가면서 승소를 계속 얻어냈던 분이 이동욱 회장님입니다. 여덟 차례라고 그래요? 아홉 차례라고 그래요? 대단하잖아요. 구글 코리아가 엉터리로 노란 딱지 붙이고 정치시켰을 때 저에게 연락을 주셨어요. 같이 구글 코리아 대상으로 소송을 하자고. 이쪽에 밝혀지니까 그냥 대충 넘어가는 게 아니라 짚고 넘어갈 거는 제대로 짚고 넘어가는 겁니다. 어, 이번 사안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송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모욕을 주었잖아요. 인격 살해를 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사과하지 않으면 법정 소송하겠다고 말한 거 공갈치는 게 아니에요. 괜히 으르렁거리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그렇게 하고도 남음이 있다는 거. 이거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런 면에서 자기 무덤 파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요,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인격 모독하는 거 사과하시고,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사과하시고, 손을 내밀면은 이동욱 회장님 마음이 넓거든요. 나라 사랑하거든요. 애국자이시거든요. 얼마든지 그 손을 잡고서 더 이상 소송을 진행하거나 아니면은 강하게 반응하는 것들 멈춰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렇게 돼야죠. 맨날 이게 자중지란 일어나고 사분오열 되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되도록 빌미를 자꾸만 제공하면 안 되잖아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행동이냐고요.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 어, 분별을 하셔야 돼요. 주사파 세력들을 왜 싫어했어요? 나라를 공산화로 끌고 가니까 싫어하죠. 또 왜 싫어했어요? 내로남불이잖아요. 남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고. 어, 상대방이 잘하는 거는 잘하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매도하고 긁어내리고. 근데 자기 편이 잘못한 거는요, 무조건 편들고. 어, 조국이 얼마나 엉망진창입니까? 그런데 문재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마음에 빚이 있다. 좌파 추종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내가 조국이다. 추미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등을 돌렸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전광훈 목사님이 하나님이 아닙니다. 교주처럼 대하면 안 됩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큰일을 했고 영향력을 미쳤을지라도 지금 잘못하는 부분, 왜곡된 부분, 분명히 손해가 되게 만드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제대로 내야 돼요. 건드리면 안 되는 그런 위치가 아니라거든, 아니거든요. 신성 불가침의 영역이 아니거든요.
좌파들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요, 민주주의가 아니죠. 자유민주주의가 아니죠. 독재죠. 통제죠. 획일주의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제발 이 부분들이 바로 잡아지기를 원하는 마음입니다. 가만히 있으면은요, 속아요. 그리고 무조건적인 지지자들에게만 둘러싸여져 있으면은요, 결국 망하는 겁니다. 과거에 왕들이 간신배들 때문에 망해버렸잖아요. 충신들이 많이 포진해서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내고 직언을 하고 잘못된 거 지적을 하고, 그래서 그 말이 귀를 기울이면은요, 왕이 성군이 되는 거예요. 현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안 되면은 간신배들 소리만 들으면 왕도 망가지는 거고 나라도 망가지는 거죠. 전광훈 목사님이 왕은 아니지만 그동안에 영향력을 많이 미쳤는데 주변에 조언해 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이 얘기를 좀 잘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나라 민족에서 계속적으로 기도를 해주세요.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기는 했지만 아직 갈 길이 많습니다. 백팔십 석 거대 의석을 가지고 만들어낸 수많은 악법들 다시 원위치 시켜야 됩니다. 이거 보통 싸움이 아닐 겁니다. 더 많은 지지자들의 결집이 필요하고 더 많은 강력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을 위해서 힘을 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나온 길에 또 한마디 합니다. 이동욱 회장. 장로가 무슨 예배인데 주일날 자기 교회 가서 겸손히 봉사하고 운전하고 엄마 예배 드려야지 이 자식아. 장로가 돼가지고 이동욱! 요거 이제 또 노승현이가 또 따가지고 또 올리겠지? 노승현 티비 그러면 안 돼. 이동욱 회장님, 장로님, 나한테 혼나고 싶어? 조나단 목사한테 혼나고 싶어? 왜 그래 진짜? 왜 백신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 그 사진 다 또 거기다 놔두고 왜 당신이 거기서 뭘 하겠다는 거야? 그분들이 살아납니까? 그분들 도와줄 분도 전광훈 목사님이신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들이 뭐 어떻게 뭐 도와줄 수 있어? 당신들이 거기 소리 몇 번 지른다고? 집회 거지냐 인마 우리가? 장로가 돼가지고 말이야. 어디 전광훈 목사님만 까불지 마라. 잘못 건드렸어. 이동욱 장로님 한 번만 그렇게 했다. 당신이 악발인지 내가 센지 한번 해보자고.